안녕하십니까. 이제 서예교실 시간입니다. 어, 오늘은 예서를 한번 공부해 보려고 앉았습니다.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글씨체이기도 한데요. 에, 예서 입문을 제가 조전비로 했어요. 그 조전비로 했는데, 그래서 오늘 이제 조전비를 한번 복습을 한번 음, 해보려고 어, 앉았습니다. 에, 예서 중에서 오늘 한 두 글자 정도만 좀 집중적으로 어, 공부를 좀 하고, 어, 그리고 어, 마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clears throat> 두 글자를 고른 이유는 에, 이유가 있습니다. 에, 오늘 이제 하나는 이제 청렴할 염자입니다. 이 청렴할 염자 에, 보이시나요? 이제 안 보이시나요? 이 청렴할 염자. 이 청렴할 염자를 오늘 한번 집중적으로 디자인에 대해서 좀 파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예도 할 때 이제 예자입니다. 예자. 아, 이 예자하고 어, 염자하고 이 두 염자하고 이 두 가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고른 이유가 있어요. 에, 그 이유는 제가 쓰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요? 저도 이게 조전비하고 똑같이 글을 쓸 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참고적으로 그거는 항상 염두에 두시고, 디자인에 대해서 또는 운필에 대해서만 잠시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물론 저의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고수분들은 안 보실 것 같아요. 서예 입문하시는 초심자들이 주로 많이 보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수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 어 제가 이 설명하는 게 얼마나 웃기, 웃기는 얘기겠어요. 저보다 더 잘 쓰시는데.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가끔 보는데요. 다른 사이트. 아, 정말 잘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책하고 똑같아요. 어떨 때는 뭐 책보다 더 잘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정도로 책을 뭐 똑같이 쓰지는 못하고요. 제 나름대로 서예의 교육은 이래야 된다라는 어떤 신념을 가지고 어, 이 영상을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에, 그런 뜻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염자를 쓰는 이유가 있어요. 염자를 쓰는 이유는 음, 제가 글을 한번 먼저 한번 써보겠습니다.
에, 이렇게 이제 조전비에서는 디자인을 했습니다. 근데 왜 이 글을 골랐냐면 이 도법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 부분이 초심자 때 가장 안 돼요. 에, 저도 이 부분을 하는데 애를 지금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왜 이 부분이 안 되는지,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고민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어, 이게 도법이라고 흔히들 그러는데 에, 제 스스로만의 터득한 요령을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여기서 내려올 때 방향이 틀어집니다. 방향이 틀어질 때는 분면을 바꾸라고 그랬, 그랬잖아요. 이게 이제 행서나 예서나 뭐 어, 해서나 다 똑같습니다. 어, 원리는 똑같은데 이걸 이제 예서에서 이걸 이제 제가 설명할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자, 내려왔다가 방향을 바꿀 때 약간 틀어주고 틀어주고 붓을 바꿔야 돼요. 바꿔서 브레이크를 딱 잡아주고 붓을 약간 띄워주면, 붓을 들어주면 브레이크 잡힌 면이 보여요. 그럴 때 이렇게 튕겨주는 것입니다. 천천히 쓰면 이, 이 원리예요. 어, 이거를 좀 빨리 하니까 이게 잘 안 보이는 것이죠. 어, 다시 한번, 한번 해볼까요? 오다가 방향을 바꾼 다음에 붓을 틀어주고 브레이크를 잡고 하나, 둘, 틀어주는 거죠. 튕겨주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브레이크를 탁 잡힌 듯한, 이 순간적으로 브레이크를 딱 잡힌 듯한 이, 이, 이 면이 나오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초보 때는 물론 이제 그 붓글씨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서 그러는데 이, 이런 부분은 배에다 힘을 줘야 돼요. 어, 배에다 힘을 줘서 이렇게 해서 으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탁 튕겨줘야 돼요. 어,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대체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초심자들이 에, 초심자들이 그 부분을 하기가 힘드니까 어, 제 경우에 이제 경험 삼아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해요. 그래가지고 어, 여기가 좀 밋밋하게 빠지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붓을 돌릴 때 면을 바꾸지 않고 그냥 돌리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중봉이 깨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럼 어느 시점에 돌리느냐? 돌리는 시, 붓을 면을 바꾸는 시점도 면을 바꾸는 시점도 제가 보기에는 어, 내려오다가 직선으로 내려오다가 자, 여기서부터 바꿔야 되겠다고 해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어, 틀어줘야 돼요. 살짝 틀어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직선으로 내려오다가 틀어주면서 바꿔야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튕겨줘. 이 도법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아, 오늘 그 염자를 고른 것입니다. 어, 염자를 고른 이유 중에서는 이 도법도 도법이지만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예서의 특징이 이 디자인이 상당히 오밀조밀합니다. 근데 그 오밀조밀한 걸 쓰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 붓을 처음 잡았을 때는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쓰는 것은 어, 한 획, 한 획에 힘을 주기 위해서 절을 넣다 보니까 어, 이런 이제 그 운필의 습관이 나오는 것 뿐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한데, 오밀조밀하게 쓰려면은 이게 책보다 더 타이트해야 돼요. 이 선들이. 근데 이 선들이 타이트하려면, 타이트하려면 이 중봉을, 여기가 중봉을 완전히 잡은 다음에 붓을 가느다랗게 해야지 그 이 선이 닳듯 말듯, 닳듯 말듯. 그렇게 촘촘하게 쓰는 디자인이 필요하다. 그렇게 닳듯 말듯하게 쓰면서 이 획이 하나하나 획이 힘이 있으려면, 예를 들어서 힘이 있으려면 정말 여기서 중봉 잡아줘야죠. 그래서 제가 예서 쓸 때 항상 그 필요한 게 획의 중봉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요 자, 요 자리에서 중봉이 안 잡히면 어떤 결과가 오냐면, 자, 이렇게 왔고, 여기서 이제 오밀조밀하게 안 쓰면 이 획을 이렇게 이렇게 이 여기가 이 면을 바꾸지 않고 그냥 이렇게 쭉쭉 그려버리게 되는 거죠. 그 초보자들이. 그래가지고 여기서 가느다랗게 쓸려다 보니까 이렇게 편봉으로 쓸어요. 편봉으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쓰면 이 획에 힘이 없을 뿐 아니라 획에 힘이 없을 뿐 아니라 이 두께가 좀 이상하게 빠지면서 이 오밀조밀하게 쓰는 것이 안 돼요. 먹, 왜냐면 이 먹이 번, 이렇게 이렇게 번지니까 이 획이 닿거든요. 이렇게 닿으면서 이게 뭉쳐버리게 돼요. 이게 그렇게 가장 많이 범하는 실수인 것 같아요, 초보자들이. 그래서 여기를 이 편봉으로 이렇게 이렇게 쓸, 쓸면서도 이게 획이 정확하게 일정하게 힘이 있고 오밀조밀 하려면 반드시 붓, 붓에 여기 한 두세 개만이라도 두세 개만이라도 역입을 해서 반드시 중봉 잡고 가느다랗게 하더라도 중봉 잡고 이렇게 촘촘하게 써서 이 선이 닳듯 말듯 닳듯 말듯 하는 디자인들이 예서에서는 이, 이런 걸 요구하는 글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오밀조밀하게 쓰는 거, 그래서 이 도법이 중점적이 사실은 이 오늘 고른 이유고요. 어, 오늘 지금 해서를 쓰신 다음에 대체적으로 보면 예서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고 또 행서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해서를 쓴 다음에 행서를 쓰시고 행서를 쓰시고 그러고 나서 그 두 개 글을 쓰고 나서 완전히 운필가 중봉이 잡은 다음 예서로 넘으면 예서는 뭐 거의 노수 떡먹기가 되는 것 같아요. 에, 제가 행서 쓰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변소방대 얘기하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예서를 물론 행서 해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서에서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다. 아닌데 이 부분을 어, 예서일 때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예를 보면요. 이 선이 완전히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변, 변에 에, 이 선이 삐쭉삐쭉삐쭉 나가지 않고 완전히 이 정리가 깔끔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해야 그 다음에 다음 글씨를 쓰기가 상당히 용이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이 예자를 쓸 때 조심 이제 붓을 잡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해서 흔히 범할 수 있는 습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죠. 자, 이게 흔히 범할 수 있는 디자인의 실수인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다음 이제 이 방 쪽에 들어갈 수 있는 글씨가 이 획 때문에 제약을 받아요. 이 획 때문에 제약을 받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못 쓰지 않습니까? 못 쓰니까 두려움이 생기게 되죠. 디자인을 할 때. 그러니까 어, 어디쯤에다 써야 되나? 여기다 쓸까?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쓴다고 한번 보자고요. 그러고 나서 이거를 길게 해야 되나? 책에 보니까 짧은데 여기서도 여기까지 했는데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고 나서 제대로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책대로 이제 균형을 맞춰서 이렇게 쓰다 보니까 글은 제대로 썼는데 뭔가 여기가 간격이 이렇게 붕붕붕붕 뜨는, 이거는 이렇게 달듯 말듯하고 이런 디자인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초심자들이 이런 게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으면 눈에 잘 안 띄어요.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의도적으로라도, 의도적으로라도 이, 이쪽 한 변에, <clears throat> 에, 변에 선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자, 이 보면은 여기, 여기 중앙선이거든요. 이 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안에서 처리를 하는데 이 예자가 보면은요, 예자가 이게 길잖아요. 응? 이거보다 뻗, 뻗어 나왔잖아요. 뻗어 나왔으니까 미리 생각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쭉 힘있게 뻗어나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려면 이 중앙에다 써가지고는 안 되죠. 약간 이쪽으로 붙어줘야 된다는 거죠. 붙어서 하고, 이건 좀 길게 하고, 이쪽으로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여유, 이렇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뻗어나가, 이, 이쪽에 자꾸 붙이는, 이쪽으로 길게 써도 큰 상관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유가 있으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중봉 잡고 길게 이렇게 해서 도법으로 뻗어내고, 자, 여기에서 선을 정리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짧게 해야 돼요. 이거, 이거하고 바란스를 맞춘다 그래서 이걸 길게 했다가는 아까 여기하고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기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자, 그 다음부터는 바짝 붙여서, 바짝 붙여서 써도 아무 상관이 없다. 네.
이렇게 상관이 없죠? 써도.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데, 요건 조금 이렇게 침, 약간 좀 침범을 해줘도 상관없어요. 어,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가 타이트해지면서, 타이트해지면서 크게 이 글씨하고 이 글씨하고 이렇게 동떨어지게 따로 논다라는 느낌이 안 든다는 것입니다. 이 책에 또 그렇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에, 고 흔히 초심자들이 범할 수 있는, 할 수밖에 없는 실수, 요 두, 요 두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고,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두 글자를 고른 것입니다. 자, 한번 저도 연습 삼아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서는 여기서 꺾일 때 이게 구십 도로 탁 꺾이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그건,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간격 같은 것들이 오밀조밀하게 좀 뚝뚝 벌어지지 않도록 항상 이 조그만 선도 여기 해서 중봉 잡고 쓰는, 그냥 쭉쭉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하나하나 소홀히 함이 없이. 그리고 요거는 너무 지나치게 침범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그리고 예, 글이 끝나는 지점에서 파임이 시작되는 거. 어, 요렇게 뭐 디자인을 하시면은 조전비와, 조전비의 운필을, 어, 어느 정도 따라 쓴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염자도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 바꿀 때 예, 면을 살짝 바꿔주는 것입니다. 붓을 방향 바꿀 때 살짝 들면서 다시 방향을 바, 면에, 면을 바꿔주고 붓을 놔야죠. 자, 이 오밀조밀하는 게 디자인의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급적 <clears throat> 이 붓에 먹이 좀 없이 쓰는 연습을 하세요. 어, 글씨 쓸 때 어떤 글씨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냐면 먹이 없으면 이 획을 빨리 할 때 이 갈필이 이상하게 나오, 너무 심하게 나오니까 천천히 쓰게 돼요. 천천히 쓰면은 이 붓에 먹이 없어도 이 점 하나하나도 어, 붓을 다 놀려주면서 쓰는 어, 그런 연습을 좀 하면 음, 좋은 운필의 습관을 들일 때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 조전비를 똑같이 썼네 안 썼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에, 예서의 운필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그리고 <clears throat> 획을 그릴 때 예서의 포인트, 어, 쭉 긋는 예서보다는 예서가 하나하나 울퉁불퉁하고 투박하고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를, 저를 이렇게 넣는 거, 그렇게 하면서 방향 바꿀 때 붓 들고 면 바꿔주고 약간 틀어주는 상태에서 튕겨주는, 자, 요런 거 오늘 집중적으로 말씀 좀 드렸는데, 예, 예서 연습하실 때 이런 부분이 제일 잘 안 돼요. 짜증도 많이 나고 하는데, 예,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저랑 또 한, 당분간 한 며칠 또는 몇 주 집중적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